사무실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한 마디씩 해.
뭐 하세요?
아무 얘기나 하라고. 찍고 있잖아.
찍지 마요, 또.
뭐 한 개 올려야 돼, 오늘.
아, 네.
얼굴 마스크 쓰고 나와도 되잖아.
마스크 쓰세요.
난 안 써도 돼. 얘기 안 하고 정신 차리고.
아, 예.
뭘 아예야.
코로나 조심하세요.
알았어.
부장님.
뭘 부장님이야, 씨.
확인만 해.
뭔데? 뭐? 네? 아무것도 없네.
아니, 재원님. 예.
정신 차려야지. 열심히 하고 있나?
너 말대로 기계를 메다 3승으로 바꾸려면 기준을 바꿔야 되는 거야. 메다 3승.
홍기야, 왜?
이렇게 설치를 해요.
아, 그래?
이런 식, 이렇게 그냥 결정 안 되는데?
응. 이게 교량 구조검토가 아니고 앵커 있잖아, 앵커.
네.
그 구조검토잖아.
네.
이런 거 얘기하는 거야. 다리가 아니고 박았을 때 앵커 있잖아.
네.
그래.
그런 것 같아요. 그 앵커여갖고.
그래. 그래, 알았어. 우리도 이렇게 하면 되는, 도면을 주면 되는 거야, 구조검토에다가.
네, 그냥 이렇게만 해서 첨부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
외벽에서 좀 띄고 나머지 이렇게 설치를 이렇게 설치하는 거지.
그러니까 이 띵 공간에다가 설치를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근데 이렇게 설치를 하면 이렇게 전체 설치하면 이게 완전
이거 위치가 거기가 아니잖아.
잘 되고 있어?
네, 그래서 저는
이게 이 위치 말하는 데는 여기인데 두 칸인데 지금 잡힌 게 밑으로 잡아가지고 너무 밑으로 내려온 거 아닌가 해서.
정확하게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럼 올려야지 그러면, 그지? 자, 한마디 해야지. 한마디 아무 말이나 해.
아니, 또 이상한 또 올리시려고요?
아니.
그리고 또 여기다 하트 표시 얼굴에다 하트 표시하고?
아니야. 양지를 찾아. 양지를 잡아. 아무 말이나 해. 네? 아무 말이나 하라고.
무슨.
저기 보셨어요?
응?
보셨어요?
어, 봤지.
재밌죠?
어? 나름 재밌게 했네.
예, 이렇게 또 찍으면 재미가 있어요, 이게.
아, 그래?
예. 김이.
아, 이 김수씨. 뭐해?
자가진단 키트 사가지고.
일하라고 놀고 있네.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야, 이거 마스크 썼으니까 올려도 되지?
아, 네.
그지?
네.
나중에 그거 줄게, 출연료. 알았어? 어디가, 씨, 도망가고 있네. 어디가? 아, 말을 안 듣네. 우리, 너 창식이 안 나왔냐? 오늘 한 번도 안 보이지? 주찬이.
네.
열심히 하고 있지?
네.
어, 알았어. 저기, 하고 있어? 왜 없어, 너, 씨.
감사합니다.
아, 뭘 감사해. 알았어. 어? 열심히 하고 있는데 찍어줄게.
이건 이거 우리 여기서 찍으면 안 되잖아요.
지금 뭐라고 있죠?
이거 찍으면 저기 안 돼요.
응. 아니, 뭘.
이건 비밀 그거여가지고.
아, 알았어.
아.
자, 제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열심히 일하고 있네요. 도대체 브레이크를, 아. 끝.